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제발.
FIFA Online 4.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텐션 높여서 달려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구단 가치가 여러분 낮에 보셨겠지만 100억인데 선수를 좀 몇 개 팔았어요. 지금 이제 90억이야, 90억. 근데 내가 이제 뭘 팔 거냐고 내가 보여줄게. 자, 일단 내가 이제 메시 이걸 팔 거예요. 이걸 왜 파냐면 이거 1카가 더 좋아. 진짜 진심으로 이거 1카가 훨 좋아. 아, 진짜로. 제가 그리고 또 이제 저 컨텐츠용으로 우레이 요거 금카를 제가 입찰해서 영입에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레이도 지금 좀 보여드릴 거고, 제 팀은 뭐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44개를 세팅을 해놨어요. 그리고 이거 4장도 오늘 여기서 깔 겁니다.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이걸 모아서 뭘 하지라는 생각이 들어. 자, 일단 요거부터. 자, 5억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8억이 있고요. 자, 근데 오늘 카드 깔 때 그냥 안 까고 예전에 초심으로 돌아가서 버프를 받치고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수염 좀 가져와봐. 수염 좀. 오랜만에 사극 버프 한번 받치고 가자. 아, 이거 안되겠다. 야, 한번 받치고 그러면 저 하고 하자. 아니, 왜냐면 내가 옛날에 이렇게 했어. 내가 피파 방송을 어떻게 떴냐면 그냥 까라고? 그래? 그래, 알았다. 그래, 알았어. 뛴다. 야, 뛰어. 이거 누구냐? 뛴다. 프랑스에. 이거 뛴다. 누구, 바란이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왜 이렇게 비싸냐? 야, 이거 GR 시즌 왜 이렇게 비싸냐, 이거 진짜? 야, 뛴다! 가자! 호날두. 잠깐만. 아니, 프랑스, 잠깐만. 그리즈만 얼마야? 와! 아니, 프랑스가 가격 뒤지네, 진짜. 골든루키는 호날두 없다고? 야, 뭐가 제일 비싼데? 메시가 1억이라고요? 뭐야, 야, 잠깐만, 조용해봐! 야, 조용해봐! 잠깐만. 메시. 설마. 짜! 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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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오진다, 오져. 어? 야, 오늘 비싼 거 하나 사겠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건 안 깎게요. 요건 안 깝니다. 자, 요건 안 까고, 요것도 안 까고, GR 시즌 86. 왜냐면 농협은 노잼이라서 농협은 내가 안 깔라고. 다 까라고? 오케이, 그러면 다 까, 다 까. 다 까. TT부터 바로 가겠습니다. 자, 이거 안 까. 이거 까지 마. 내가 보니까 이거 쓰레기만 떠. 이건 딱 자기가 판단해야 돼. 이거 까지 마. 이거 14개 놔두고 그냥 놔두고. 야, 이거 오지긴 하네. 바로 팔아야지. 9,700에. 그냥 다 까라고? 아, 알겠습니다. 아니, 웬일로 이거 다 까라냐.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아니, 왜냐면 이거 그럼 좀 기다리는 시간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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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뭐야. 호날두, 씨발! 설마! 설마! 와! 와! 와!
와! 시청자 말 들어야 되네. 와, 개 미쳤네 진짜로. 자, 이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뭐야? 이번 또 뛴다. 이거 뭐냐? 설마 굴리트? 와! 스탐 은카! 야, 이거 미친 거 같은데. 나 오늘, 야, 이거 너무 잘 뜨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이거 미쳤다 이거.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정리 좀 하고 가자. 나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나 이제 구단같이 내가 1등 먹으러 갈 거야. 이제 대기 타봐. 야, 형 피항이잖아. 형 가만히 있겠냐? 어? 형이 가만히 있겠어? 형 이제 구단가치 올려야지. 형이 이 자리까지 어떻게 올라왔냐? 현질로 올라왔잖아. 현질로. 현질과 개로. 축구 형님 구단가치 300억이라고? 많이 났네. 많이 낮아. 어? 지금 300억이에요? 그럼 내가 이번 설날 때 한 400억 만들어줄게. 아니, 왜냐면 내가 이번에는 강화를 거의 안 하고 내가 이제 영입만 할 거야. 그래서 자기가 비싼 매물 있으시면 저한테 팔아주세요. 아, 이거 다 막혀있는데. 봐봐, 이거 다 막혀있어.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다 방출해야 되나? 뭐라고? 강화로 바로 가자고요. 강화를. 그래, 그럼 비달 은카부터 바로 만들자. 뭐라고? 호날두 넣으라고? 야, 저 새끼 블랙해라. 야, 저 새끼 블랙해. 무슨 호날두를 넣어 임마. 아, 어차피 터질 거 날두 2카를 한번 해보자고. 만약에 하다가 2카 되면 레전드니까. 아, 그 말이었어요? 좋습니다. 그럼 요거를 안 팔리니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요거 안 팔리니까. 그 말이었어요? 영카 안 됩니다. 영카는 저 피파3 PR 못이고요. 야, 이거 만약에 근데 이거 2카 되면은 이거 쌈 레전드인데? 그러면 3카 안 가도 되잖아. 자, 잠시만요. 자, 저런 건 팔린다고요? 아니, 괜찮아. 괜찮아. 저런 거 안 팔려. 이런 거 팔리지도 않아. 봐봐. 이게 뭐가 팔려? 뭐 지금 이거 말하는 거지. 뭐 인수와 이런 거 팔린다고? 팔리네. 아우 씨. 야, 뭐야? 팔리잖아. 아니, 어떤 새끼냐 진짜로. 이런 게 안 팔리잖아. 이런 거 집어넣어야지. 자, 다시 한번. 자, 제발 이카 레전드 방송 호날두 이카 제발. 아! 아니, 내가 오늘 사실 메시나 호날두로 한번 도전할까 생각했어. 근데 또 괜히 터지고 막 멘탈 터지고 이럴 바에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진짜로. 봐봐, 이거 안 되구만. 제가 안 되고요. 자, 85 농협 2에서 5강. 자, 출발하겠습니다. 10장 바로 가겠습니다. 야, 뭐야? 야, 뛴다. 섀도우 붕칸가? 와우! 아, 이거 싸네? 너무 싸네. 야, 이거 많이 싸줬구나. 야, 농협 어쩌다 이렇게 됐냐? 야, 근데 이제 농협으로 팀 다 맞춘 사람들 뭐하라고 이 쓰레기 새끼들 진짜. 너희 말하는 거야, 임마. 넥스나 너희 말하는 거야. 요거 까고 저 50블랙한테 좀 맡길게요. 자, 오, 야, 잠깐만. 야, 뛴다. 야, 7. 설마. 어? 브라질? 누군? 파투?
얼만데? 와, 파투 비싸고 1710만원. 잠깐만, 더 리우트 왜 이렇게 비싸요? 야, 더 리우트 왜 이렇게 비싸냐? 나 이거 아까 모르고 갈았잖아. 아씨. 아니, 전체적으로 저 지랄 시즌이 많이 비싸네. 보니까 가격이 그냥 기본적으로 많이 뛰네. 자, 또 뜁니다. 오, 이거 많이 뛰네요. 기본적으로 비싸다 보니까. 메시야 설마? 와! 야, 아구에로 왜 이렇게 비싸냐? 아니, 지랄 시즌이 장난 아니구나. 이거 바로 팔리나? 팔리네. 거래 목록 정리해달라고? 잠깐, 그러면
여보세요?
자, 잘 들어. 토티 호날두 빼고 다 팔면 돼.
아, 토티 호날두 빼고 다 팔라고요?
다 팔면 되고, 그 다음에 저 빨간색으로 팔 수 있는 거 바로 빨간색으로 팔고, 토티 호날두 팔지 마. 알았어?
네. 형님 혹시 파는 거 보실래요?
뭐 너 방송 키려고?
아니요? 혹시 페이스톡으로 보여줄게요.
페이스톡으로 보여준다고?
네.
그럼 그렇게 해봐.
네.
빨리 그래 들어가서 팔아 빨리. 이 새끼 떡관종이야. 내가 봤을 때 이 떡관종이야. 아니, 주작 아니야. 주작 오늘 진짜 준비 안 했어 오늘. 아, 페이스톡 하지마. 그냥 하지마. 하지 말고 팔아 그냥. 기다려봐. 아, 기다린 동안 좀 뭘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뭐야 얘 BJ kiminjik 얘 뭐하는 애야. 아우, 화질 뭐야 이거 조선시대구만. 안녕하세요.
6학년 4반 봐. 나 진짜 돼지 새끼로 나오네.
돼지 새끼로 나온다고? 야, 너 지금 나 욕했냐? 야, 얘 뭐 소통을 안 하는데? 이거 나가야겠네. 야, 근데 피파 BJ 너무 없다 진짜. 아, 진짜 많이 없어 진짜로. 얘 뭐야, 모드리치 체감 알아보자. 얘 뭐야, 얘 좀 도와줘야지. 얘, 아니, 얘
지금 상대장 꽉 찼어요. 꽉 차가지고.
꽉 찼어요?
형님. 메시님 어서 오시고.
도와줘봐.
어? 인직님이 오셨다고? 인직님! 인직님 오셨나이까? 형님을 이토록 원했나이다. 형님을 이토록 원했나이다.
뭐라는 거야 지금.
인직님! 인직님! 소리 질러! 와,
야, 웃기긴 하다, 웃기긴 해.
인직님. 예, 잠깐만, 무슨 일이야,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열심히 하십시오. 예. 야, 근데 진짜 피파 역캠 오지게 없다 진짜로. 아니, 제가 역캠 합방 안 해도 피파 역캠 합방은 말 오지게 잘하거든요 진짜로. 긴장도 안 하고. 아니, 나 저 뭐야 예전에 저 뭐야 하나칭칭님이랑 리지님이랑 할 때 그때 우리 3만 명 찍었잖아 진짜로. 우질이랑 했을 때 3만 명 찍었어. 3명이서 했는데 4명이서. 봐봐, 이거 딱 이렇게 해가지고 이 사람도 잠깐이지만 53명 보잖아. 그럼 여기서 4명은 이 사람한테 가더라도 이득이란 말이야 진짜로. 그러면 이렇게 판이 커지면서 이제 웃긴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그러면 이제 피파판이 좀 괜찮아지거든요. 봐봐, 이 사람도 시청자 빠졌어도 봐봐, 한 세네 명 계속 넘어갔잖아. 볼 거 아니야. 왜냐하면 이제 그러면 감스트 팬리그 완료됐어? 완료됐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게 뭐냐면 피파 프로듀서 101. 네, 피파 BJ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와서 하는 거고요. 제가 볼 거예요. 강화 실력, 게임 실력, 카드 까는 거, 리액션 요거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이런 애들 도와주지 말고 광크펀이나 살리라고? 야, 2년 동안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잖아. 형이 2년을 도와줬잖아. 어? 어우, 씨. 이거 농협 이거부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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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볼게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ZD 아직도 감스트. 야, 뭐야? 뭐야 이거? 와! 야, 나 메시 호날두 한 계정이. 이거 뭐냐 이거 갑자기? <laughs> 메시 호날두로 한 계정에 뜨는 남자, 이게 바로 내가 감 짜스! 야, 나 이거 얼마 떴냐? 나 진짜 존나 잘 뜬 것 같은데? 나도 이렇게 설마 와! 와, 그래도 쿠티뉴가! 야, 미쳤다 이거. 아니 나는 순간 약간 네이마르가 저 호나우지뉴 사카. 야, 진짜 근데 존나 잘 떠 진심으로. 야, 되는 날이다, 되는 날이야. 와, 미쳤다 쿠티뉴 은카. 자, 이거 4장 또 까야 되니까 이거 좀만 팔고 갈게, 좀만. 호날두 어디 갔냐? 아, 진짜. 응, 여기 있어. 야, 내가 주작 이렇게 재미없게 짰겠냐? 어? 50블랙 저 마음 약한 애라, 어? 저 이런 걸로 뭐라 했다가 저 애들이 저 역효과나 이런 주장은 또 호날두? 와! 야, 진짜 미쳤다 얘들아. 이게 주작이야. 야, 이게 주작이다. 그냥 오늘 주작 안 짰는데 이게 주작이야. 호날두 2장. 어? 야, 이거 실화냐 진짜? 요거 이렇게 하면 오늘 한 20억 이상 떴네. 역시 내가 감. 역시 내가 감. 역시 내가 감. 자, 4장 갈 겁니다. 이거 깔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나 하나, 맨만개 하나, 환경이 하나. 그 다음에 하나는 잘 깐 사람이 하나. 요렇게 까도록 하겠습니다. 야, 네가 첫 번째 가. 야, 좀, 야, 너무 빨리 까지 말고. 자, 한 장만 까라, 진짜. 이거 까, 이거만 까, 이거만.
알았어, 알았어. 뭐 뜨고 싶은데?
나?
어.
최소 음바페. 지금 채팅창에서 포병지 이후에 포에야 레전드 가자 이랬는데 너 데이야 나오면 너 진짜 가만히 안 둔다.
어. 응. 가만히 안 두면 뭐 어떻게 하는 건데?
가만히 안 두면 이거 맞겠지.
무섭네. 한번 슬쩍 까볼게.
출발해봐.
이빨로 물어 뜯어버려야겠다.
물어 뜯어봐.
야, 호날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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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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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환경 끼워, 환경 끼워. 이게 바로 삼날두. 이게 바로 삼날두. Yo! Yo! 사람들 주작이라 생각하겠지. 이게 바로 비감 나 보여줬다는 사실. 이게 바로 해트트릭 날두. 야!
환경이 바지를 벗어서 못 나온다는데?
그러면 네가 가. 설마 메시? 와! 야, 요, 요, 삼날두 이메시 이게 바로 유튜브 각 보여줬지 비감. 짜!
이거 약간 헤딩으로 조져야겠다.
이렇게 헤딩으로, 헤딩으로.
헤딩 잘하는 선수 지금.
설마 헤딩 잘하는 선수. 아, 이제 설마 또? 야! 야! 야!
뭐야?
삼날두 3메시! 삼날두 3메시! 마지막 하나 이거. 아, 여기서 호날두 뜨면 쌈 레전드인데. 마지막 싸운 거 떠도 돼.
왜 발로 해?
발로, 발로.
왼발, 오른발 잡이지.
오케이, 오른발잡이.
오른발로 해.
에이.
오른발로 해.
김덕배, 김덕배. Nice, nice. Nice, nice. Nice. 에이, 나이스. 와, 씨발. 이거 실한 거야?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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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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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덕배. 짜! 이게 바로 비감. 오케이. 자, 그러면 야, 여기 호날두, 메시, 김덕배, 19 TOTY 다 빼고 다 팔면 돼. 그거 빼고 팔아야 된다.
네.
메시, 어?
저도 주작하고 싶어요.
어, 그래가지고 호날두, 메시 팔려고?
네.
<laughs> 이런 말하기 그런데 미친 새끼세요?
재밌겠죠? 아, 주작 좀 해보려고요. 저 주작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니, 다음에 한번 하자고. 그러면 오늘 말고.